이 번 문제는요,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문제입니다. 항등식이 뭐냐면요, 얘가 생략된 거야. 항상. 항상이 생략됐어요. 항상 등식이 성립합니다. 항상 성립한대요. x에다가 어떠한 값을 대입을 해도, 어떠한 값을 집어넣어도 이 등식은 항상 성립한다는 거야. 그럼 선생님은요, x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을 거냐면 x에다가 일을 집어넣고 싶어요. 일 집어넣으면 어? 일 빼기 일은 여기가 영 돼버리네. 그쵸? 그래서 선생님은요, 얘가 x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x에 여러 가지 값을 막 대입을 해도 괜찮아요. X, 그래도 다 성립해요. 얘는 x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자, 그러면 x에다 일 대입하면 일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일 빼기 일, 여기는요 일 대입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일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 계산해 볼게요. 일 제곱은 일이고요. 이 곱하기 이는 이고요. 빼기 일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얘는 뭐가 돼요? 영이 되잖아. 영의 제곱은 영. 영을 제곱하면 영을 두 번 곱한 거거든요. 영 곱하기 영, 영이겠죠. 그 다음에 더하기 사 더하기 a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더하기 일 빼기 일, 그쵸? 일 빼기 일은 없어지고요. 이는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아, 사 더하기 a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자, 영은 있으나 마나고요. 그 다음에 요 사를요, 요 사를 어떻게 할 거냐면 요쪽 동네로 보낼 거예요. 그걸 보고 우리 뭐라고 하냐면 이 항이라고 해요. 얘네들 각각을 뭐라고 하냐면 항이라고 합니다. 항. 항이라고 해요. 항. 자, 그러면 이 사를 나는 A, A가 얼마인지 알고 싶을 때, 자, 나는 어떻게 한다고요? A만 빼놓고 얘를 이사시킬 거예요. 이 항. 이, 이사 갈 때는요, 부호가 바뀌어요. 요 등호를 넘어서는 순간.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이 이사 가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A. 그럼 A 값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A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 이 빼기 사는요, 사실은 얘가 생략된 거거든요. 요렇게. 그럼 이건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 어, 아니면, 어, 우리 여기 문제에서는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으니까 이 빼기 사를 이렇게 계산해도 돼요. 어떻게 계산하냐면, 수직선을 그려봐요. 수직선을 그려서, 자, 이가 여기 있어요. 앞에 뭐가 있겠어요? 일이 있겠고, 그 다음에 영이 있겠고, 마이너스 일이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이가 있고, 이렇게 하겠죠. 그럼 이에서 이에서 사만큼 빼는 거예요, 뒤로. 하나, 둘, 셋, 넷. 아, 이에서 사를 뒤로 가면, 이에서 사를 빼면 얼마가 되겠다? 마이너스 이가 되겠구나. 요렇게 푸셔도 됩니다. 알겠어요? 어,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 대신에 어, 더 정확한 의미는 어, 여기 보이, 보이나요? 자, 더 정확한 의미는요. 우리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렇게 계산한 거야. 이 빼기 사는요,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사라고 되어 있고요. 사실 앞에도 여기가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러면 서로 부호가 다른 수의 덧셈은, 부호가 다른 수의 덧셈은 큰 수, 부호 떼고, 그걸 보고 우린 절대값이라고 하거든요. 절대값이 큰 수. 이건, 이거는, 어, 영어는, 원래는 영어 이렇게 절대값이 큰 수에서 절대값이 작은 수를 뺀 다음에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여준다. 이렇게 하지만 그냥 이렇게 외, 이렇게 기억하세요. 어, 이 부호 떼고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요. 그러면 사 빼기 이가 되겠죠. 이. 그렇게 하고 큰 수의 부호를 붙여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섞여 있는 거의 덧셈은 어떻게 한다고요? 부호를 생략을 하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요. 그리고서 그 큰 수에 있는 부호를 붙여주시면 그게 답이 되는 거예요. 음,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천십구 년도 이 차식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에 어떠한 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해요. 그래서 x자리에다가 영을 집어넣어서 b를 찾고, 그 다음에 x자리에다가 또 적절한 값 일이라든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a를 찾아도 되는데, 또는 어떻게 또 풀 수 있냐면 어, 얘는 항등식이면 항상 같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항상 같아야 돼요. 알겠어요? 이걸 보고 이제 어떻게 푸는 거냐면 항등식을 푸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선생님이 이천이십 년도 일 차식 거는 어, 어떠한 적절한 x값을 집어넣어서 풀었다? 그걸 수치, 수치라고 하거든요. 숫자를 수치 대입을 했다. 수치 대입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항등식을 푸는 방법에는 어, 좌변과 우변이 같아요. 그래서 계수들을 비교하는 계수비교법이 있어요. 다시 한번 항등식 문제에서는요, 우리가 항등식 문제에서는요, 이렇게 계수들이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 계수, 계수들이 정해지지 않은 거, A, B, 우리가 몰라서 찾는 거잖아요. 그런 계수들이 정해지지 않은 거를 미정계수라고 해요. 자, 그래서 그 계수들을 찾는 거를 미정계수법이라고 하거든요.
계수법. 그 미정계수법에는 크게 어떻게 계산하시냐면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떻게? 어, 선생님이 맨 처음에 이천이십 년도 이 번 문제를 풀었던 거는요, 수치대입법. 어, 어떠한 값을 집어넣어서 미정계수를 찾는 방법이고요. 요번에 할 거는요, 선생님 계수비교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풀어보려고 해요. 어, 어떤 게 편한지는 문제 상황에 따라 틀려요. 그렇지만 다 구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시고, 아, 얘는 수치대입법으로 풀어야 되겠다, 아니면 계수비교법으로 풀어야겠다. 그거는 어, 선택에 각자 선택하신 거에서 빠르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어, 얘는요, 이가 얘랑 곱해진 거니까 이렇게 분배 법칙이 되겠죠. 이렇게 분배 법칙이 되니까 이 곱하기 x제곱은 이 엑스제곱, 이 곱하기 x는 여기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고요. 이, 이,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b 이거랑 같대요. 그러면 어? x제곱하고 여기는 x제곱하고 같아야 되는데 그럼 a가 얼마야 되겠어? 이여야 되겠다. 여기는 같죠? 그럼 여기는요? b가 플러스 사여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a랑 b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a는 이, b는 사. 계산해 주시면 얼마예요? 육입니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선생님, 그럼 계수비교법으로만 풀어야 되나요? 수치대입법으로 하셔도 돼요. 수치대입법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은 x에다가 영을 대입해 볼게요. 영을 대입하면 이 곱하기 영 제곱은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이, 이만 남네요. 영, 영, 이. A 곱하기 영 제곱은 영을 곱한 거니까 영이죠. 여기도 이 곱하기 영은 영이죠. b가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는 이 곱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이는 이죠. 음, b는 사입니다. 어, 이렇게 구했고요. b가 사니까 선생님 여기다가 이렇게 쓰, 써볼게요. 그렇게 하고 어, 또 이번에는 x에다가 뭐를 수치를 어떠한 수치를 대입해볼까요? x 대신에 일 대입을 해볼게요. 일. 일을 대입을 하면 두 배의 일 제곱은 일이죠. 일 더하기 이가 되는 거고요. 자, x에다가 일 대입하면 a 곱하기 일 제곱인데 a 곱하기 일 제곱은 일이잖아요. a가 되겠죠. a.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곱하기 x에다가 이를 대입했으니까 이가 되겠죠. 그 다음 b는 아까 사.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하시면 되겠죠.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는 사예요. 그래서 이 곱하기 사. A 더하기 육 이렇게요. 자, 그러면 좌변은 팔이고요.
A 더하기 육. 육에다가 얼마를 더해야지만 팔이 되겠어요? 그쵸? 얼마? 이를 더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아, A는 이입니다. 이렇게 찾은 거야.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항등식 문제를 풀 때는 수치대입법 또는 계수비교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크게 어려움 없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십구 년도 일 차 시 한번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자, 이제 여러분에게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이 문제 계수비교법으로 푸는 게 더 좋을까? 아니면 수치대입법으로 푸는 게 훨씬 더 좋을까? 선생님은 자, 한번 공개만 생각해봐요. 하나, 둘, 셋 하면 뭔지 한번 얘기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네. 수치대입법이에요. 어, 물론 계수비교법으로도 풀 수 있는데 수치대입법이 더 금방 나올 수 있어요. 어, 얘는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이 x자리에다가 어떠한 수를 집어넣어도 다 성립해요. 알겠어요? 백을 집어넣으셔도 되고 영을 집어넣으셔도 되고 일을 집어넣으셔도 되고 다 성립합니다. 그렇지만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빨리 풀려면 좀 더 계산이 간단한 x값을 찾으셔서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x에다가 얼마를 대입을 할 거냐면 이를 대입을 할 거예요. 이를 대입을 하면 어 여기 영이 되겠죠. 그리고 x에다 일 대입하면 여기서 영이 되겠죠. 그래서 좌변은 a만 남겠네요. x에다가 일 대입해서 어? a가 일입니다. 금방 찾았죠. 그래서 선생님이 x에다가 또 다른 걸 대입해 볼게요. x에다가 이를 대입해 볼게요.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자리에다가 어떤 수를 집어넣어도 다 성립해요. 자, 그러면 x에다가도 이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이를 집어넣으시면 이 빼기 일은 일이죠. 일 제곱. x에다가 이를 대입을 하시면 이 곱하기 이 빼기 일은 일이에요. 더하기 a는 x에다가 이를 집어넣으시면 이 제곱. 자, 그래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a는 사와 같습니다. 이 제곱이니까 이를 두 번 곱한 거거든요. 그럼 여기는 삼 더하기 a는 사. 삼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사가 돼요? a는 일이겠죠. a는 일. 어떤 게 더 간단합니까? 이게 훨씬 더 간단하죠. 그래서 수치 대입법을 할 때는 문제를 보시고 어, 어떻게 어떠한 값을 대입을 해주는 게 계산이 편할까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어, 만약에 생각이 안 난다면 가장 간단한 게 뭐예요? 영 또는 일 또는 x에다가 마이너스 일. 근데 마이너스 일은 우리가 좀 실수할 수 있죠. 부호 때문에 마이너스 일 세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 어, 이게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x에다가 영, 일, 이 이런 좀 작은 값을 집어넣어서 이 문제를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우리 이제 이 기출문제 이 번도 항등식 문제 크게 무리 없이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